한국가스공사가 8분기 만에 적자로 돌아설 거다 이런 당초의 예상을 깨고 3분기 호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다만 요금 인상보다는 국제유가 상승에 기댄 효과이기 때문에 앞으로 헤쳐나가야 할 과제가 많다 이런 지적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관련 내용은 산업부 방서후 기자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기자, 먼저 오늘 나온 가스공사 실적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한국가스공사의 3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00% 증가한 10조 7,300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도 같은 기간 무려 1,700% 증가한 1,400억 원을 각각 기록했습니다.
네.
지난 2020년 3분기 이후 8분기 만에 적자 전환할 것이라는 우려와 달리 거의 어닝 서프라이즈급의 성적표를 얻은 셈입니다.
예.
먼저 매출이 증가한 이유는 단연 글로벌 에너지 수급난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하면서 가스 판매 매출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공사는 3분기 기준 지난해보다 거의 100만 톤 정도의 가스를 더 팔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가스를 많이 판 만큼 과연 많이 남겼는가?
예.
국내에서는 그러지 못했고 해외에서도 좀 국제 유가 상승에 기댄 절반의 성과를 거뒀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우선 이제 공사의 해외 사업장 영업이익을 보면요. 지금 3분기 기준 1,649억입니다.
예.
아까 이제 공사의 전체 영업이익이 1,400억 원대라고 했으니까 결국 이제 해외에서 번 돈을 국내에서 까먹었다는 소리가 되겠죠.
더 높네요.
그리고 이제 해외 현장 역시 좀 생산량 자체는 지난해보다 줄었지만 좀 국제 유가가 오르면서 이제 판매 단가가 상승한 덕을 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또 다르게 말하면 국내 적자를 해외 수익으로 만회를 했다 이런 소리가 될 것 같은데, 근데 올해 정부가 가스 요금을 4차례나 또 올리지 않았습니까? 이게 아직 반영이 안 된 건지 뭐 일단은 전혀 효과가 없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일단 요금을 4번 올렸지만 정말 가스 수입 단가 상승분이 이제 요금에 바로 반영되지도 않았고요. 이 요금 인상 폭도 이제 공사의 기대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네.
지금 이 미수금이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 공사가 수입한 가스 대금 중에서 이제 요금으로 회수하지 못한 금액을 말하는데요. 이 미수금이 지금 3분기 기준 전년 동기 대비 한 5조 원 넘게 늘었고 현재 한 10조 원까지 불어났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예.
이 공사는 늘어나는 원가 부담과 또 함께 이런 미수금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 한 147% 정도의 요금 인상을 요구했지만 정작 주택용 기준 16%가 인상되는 데 그쳤습니다.
예.
이에 따라서 지금 공사의 부채 비율은 479%로 지난해 말 대비 거의 100%포인트 가까이 증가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실 해외 사업장 같은 경우는 국제 유가에 또 연동이 된 만큼 언제든지 또 나빠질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할 것 같은데 결국 이제 국내에서 좀 안정적인 성과를 내는 게 지금으로서는 또 가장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이게 국내 실적은 언제쯤 회복이 된다고 보여집니까?
일단 향후 요금 정책이 좀 어떻게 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미수금이 아직 정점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전문가들은 일단 내년까지 가스공사의 미수금이 불어날 수 있다고 봤고요.
예.
과거에도 한 5년간 요금을 인상하지 않아서 한 5조 5천억 원가량의 미수금이 발생한 적이 있는데 굉장히 이걸 좀 장기간에 걸쳐서 회수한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좀 국내에서는 단기간에 의미 있는 실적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 악재를 맞은 게 있는데 최근 친환경 설비가 증가하면서 늘어난 시설 중 하나가 바로 연료전지 발전소입니다. 여기도 역시 천연가스를 연료로 쓰는 복합 발전소 형태가 대부분인데요.
예.
현재 전국에 한 800메가와트 정도까지 규모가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들 발전소도 지금 가스공사에서 LNG를 받아 쓰고 있는 상황인데요. 가스 가격이 급등한 나머지 지금 발전소를 돌릴수록 적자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좀 상황이 이렇게 되자 발전소들이 가스공사 대신에 도시가스사로 공급처를 바꾸겠다고 나섰습니다. 이제 물론 국내에서 가스 도매 판매를 할 수 있는 사업자는 가스공사가 유일하기 때문에 아예 공사를 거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네.
다만 이제 우회를 하겠다는 건데요. 지난해 연료전지용 천연가스 도매 요금이 신설되면서 도시가스사들이 기존보다 16% 정도 저렴하게 가스를 받아와서 공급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발전소들은 이 제도를 이용해서 도시가스사가 싸게 받아온 가스를 또다시 싸게 공급받아서 비용을 아끼겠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런데 지금 두 곳을 거쳐서 가스를 공급을 받는 구조인 거잖아요. 근데 보통은 유통 단계를 줄여야지 더 싸게 공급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보통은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천연가스 가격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한 단계를 더 거쳐서 지금 도매보다 소매 가격이 더 싼 이런 기이한 현상까지 발생하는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현재 한국 남부발전에 한 이제 80메가와트급 연료전지 발전소 한 곳이 당장 다음 달부터 이런 식으로 도시가스사로부터 우회해서 가스를 공급받는 것을 검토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아끼는 비용이 연간 한 340억 원 정도로 추산이 되는데 이런 움직임이 이제 전국 연료전지 발전소로 확대된다면 발전소들은 연간 이제 3,400억 원 정도를 아끼는 거지만 가스공사 입장에서는 3,400억 원을 덜 버는 셈이 되겠죠.
예.
정리하면 이제 내년까지는 가스공사가 국내에서는 유의미한 실적 반등을 점칠 수 없다. 또 이제 상황이 나아지더라도 눈높이를 좀 낮춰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 최근에 또 신임 사장 내정 소식이 들려오지 않았습니까?
네, 이제 최연혜 전 국회의원이 이제 가스공사 신임 사장으로 내정이 됐습니다.
예.
이제 다음 주 이사회 또 다음 달 임시 주주총회를 거쳐서 공식 취임할 예정인데요. 이제 내정 배경으로는 이제 최 전 의원의 경영 능력이 꼽히고 있습니다. 최 전 의원이 지난 2013년 이제 코레일 사장을 지냈을 당시에 굉장히 강도 높은 구조 조정으로 코레일을 흑자 전환시켰고 부채 비율도 대폭 줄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좀 현재 이제 재무 위험 기관으로 지정된 가스공사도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예.
하지만 이제 철도 분야 전문가인 최 전 의원이 에너지 분야에서도 같은 성과를 낼지는 장담할 수 없다는 지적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확실히 좀 이제 자산 매각이라든가 자회사 구조조정 등으로 이룬 이런 코레일의 재무 구조 개선 방법을 가스공사에도 똑같이 적용하기는 무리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예.
특히 이제 최 전 의원의 특성상 좀 수년째 매출이 발생하고 있지 않는 이런 해외 자원 개발 사업부터 정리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현재 이렇게 에너지 안보가 화두로 떠오른 현재 시점에서 얼마나 옥석 가리기를 잘 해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방서후 기자였습니다.